안녕하세요. 보안 소식을 알려주는 에이아이허브입니다. 최근 보안 전문가들은 QuasarRAT의 새로운 배포 방식을 발견했습니다. 이 악성 코드는 단순한 바이러스가 아닙니다. 닷 확장자를 가진 배치 파일이 문서로 위장되어 사용자에게 전달되고 실행하는 순간 Office 문서를 띄워 정상적인 파일처럼 보이게 하며 방심을 유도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백그라운드에서 추가적인 악성 스크립트를 다운로드해 침투의 다음 단계를 준비합니다. 사용자는 아무런 이상을 느끼지 못한 채 공격이 이미 시작된 것이죠. 공격자는 배치 파일을 단순한 명령 모음이 아닌 복잡하게 엮인 고급 난독화 도구로 활용합니다. 환경 변수의 무작위 삽입, 불필요한 goto 명령어 반복, 무작위 주석 삽입 등으로 인해 정적 분석이 매우 어렵습니다. 더 나아가 디스크 드라이브의 friendly name을 통해 샌드박스나 가상 머신 여부를 판단하는 절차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QEMU 또는 VMware 같은 드라이브 이름이 감지되면 스크립트는 즉시 실행을 중단하고 자취를 감춥니다. 이는 탐지를 피하기 위한 매우 영리한 방법입니다. 공격자가 목표 시스템을 실제 사용자 환경으로 인식하면 다음 단계가 실행됩니다. 외부에서 다운로드된 PNG 이미지 파일 안에는 암호화된 payload가 숨겨져 있습니다. 겉보기에는 단순 이미지지만 이 파일은 PowerShell 명령어를 통해 메모리에 직접 로드되어 해독되고 실행됩니다. 하드디스크에 아무런 파일도 남기지 않기 때문에 기존 보안 솔루션으로는 탐지조차 어려운 파일리스 공격입니다. 이 방식은 실행 흔적이 거의 없어 감염 여부를 판단하는 것조차 어렵게 만듭니다. 해커들은 단발성 공격에 그치지 않습니다. 감염된 시스템에서는 지속적인 감염 상태 유지를 위해 스케줄된 작업을 생성하고 공격자 서버와의 통신을 위한 port forwarding을 설정합니다. 이로 인해 시스템이 재부팅되거나 장시간 사용하지 않아도 공격 명령이 계속 전달됩니다. 대응을 위해서는 배치 파일과 PowerShell의 이상 행위를 탐지하는 시스템을 운영하고 디스크 드라이브의 메타데이터 접근 시도를 감지해야 합니다. 또한 스케줄된 작업 생성 여부 그리고 프로세스 간 injection 탐지 기능도 필수입니다. 오늘의 보안 소식을 에이아이허브가 전달해드렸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 최신 정보를 받아보세요.